거야. 개념으로 가는 게 아니야.
맞다. 맞아, 맞아.
프로야구 선수들도 가장 연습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탑들이야, 탑들.
음.
오타니 같은 탑들.
맞아, 맞아.
하루 종일 연습하거든.
맞아, 맞아.
걔네들이 치는 방법을 몰라서 연습하는 게 아니라 계속 연습함으로써 실력이 올라가는 거고.
맞아, 맞아.
그거 연습 안 하면 곧바로 내려가는 거야. 나 하루 종일 수학 문제 풀어.
음, 아직도.
하루 종일. 나도 그 감각 떨어질까 봐.
음.
피아노.
많이 올리자. 더 많이 올리자. 손 뒤로 더 빼줘. 좀 더 강하게 빼줘봐. 무릎 돌리고 돌리고 왼다리 더 때려내고 탄력으로 처음부터 탄력으로 때려내봐. 턱 당겨줘야지. 턱 더 올려주고 무릎 돌리고 무릎 돌려줘봐. 뒤꿈치 엉덩이 더 대입봐봐. 왼다리 튕겨내봐. 왼발 왼발로 튕겨내봐. 무릎 많이 올리고 속도 안 나와도 되니까 손 많이 빼고 돌려봐. 때려내자 때려내자. 왼다리도 때려내봐. 왼발도. 하나 둘 돌리고 나가 나가. 여섯 일곱 더 나가. 아홉 열 하나 둘 더 돌리고 다섯 더 튕겨내야 돼. 팔, 팔, 팔 안 된다. 둘 하나 돌리 돌려. 넷 다섯 여섯 팔 치고 아홉 하나 둘 더 밀고 가. 넷 다섯 손 더 당겨. 여덟 더 튕겨내. 하나 둘 돌리고 넷 다섯 여섯 더 튕겨내봐. 아홉 둘 하나 둘 더 무릎 돌리고 여섯 더 튕겨내. 아홉 오케이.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려봐. 무릎 돌려봐. 손 더 빼야 돼. 열 하나 둘 무릎 돌려봐. 다섯 튕겨내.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돌려. 무릎 올려야 돼. 돌려봐. 아홉 열 오케이. 하나 둘 그렇지. 그대로 그대로. 다섯 그렇지 좋아. 아홉 열 왼팔만 옆으로 안 가면 되겠다. 넷 넷 다섯 더 올려주고 일곱 여덟 손이 안 빠진다. 더 골반 숙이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렇지. 하나 둘 돌려. 더 튕겨내봐. 여섯 더 튕겨내봐. 손 더 빼고 하나 둘 셋 넷 돌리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돌리고 둘 나가면서 더 나가면서 오케이. 둘 더 빠르게 넷 다섯 여섯 일곱 나가면서 열 더 나가 둘 셋 넷 손 더 빼. 팔 더 빼봐. 더 확 빼봐. 여덟 아홉 열 돌리고 둘 셋 넷 돌리고 여덟 아홉 오케이. 손 더 빼야 돼. 더 팔이 더 커야 돼. 아홉, 둘, 무릎 올리고, 둘, 손 더 빼고, 더 빼고, 여섯, 무릎 돌리고, 아홉, 둘, 하나, 둘, 돌려보자. 무릎 돌려보자. 돌려보자. 여덟, 아홉, 오케이. 둘, 셋, 넷, 골반 수축, 일곱, 옳지, 좋아. 손 더 빼줘. 오른손 더 빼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스물. 손 더 빼야 돼. 둘, 셋, 그렇지. 여섯, 무릎 올리고, 아홉, 오케이, 잘했어. 피치 더 빠르게 해야지. 자, 고! 드라이브, 드라이브, 드라이브 안 된다. 더, 더. 피치 빠르게 손 더 빼고. 자, 고! 돌리고, 무릎 돌리고. 손 더 빨리 빼줘야지. 무릎 돌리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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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리자. 고! 하나, 둘, 셋, 넷. 손 더 빼고. 옆으로 빠진다. 팔치기. 손 뒤로 많이 빼. 속도 더 내, 더 내, 더 내. 무릎 더 올라가야지. 더 올라가야지. 옳지. 피치 더 빠르게. 자, 고! 하나, 둘, 셋, 넷. 손 더 빼줘야지. 더 빼줘야지. 많이 올리자, 더 올리자, 더 올리자. 자, 고! 하나, 둘, 셋, 넷. 오케이, 오케이. 더 때려내봐. 손 뒤로 더 빼주고, 옳지, 옳지. 그대로 뛰어봐. 그대로 한, 무릎 돌리고, 돌리고. 피치 빠르게. 왼손 돌리고, 고! 무릎 돌려야지. 무릎 더 올라가야지. 더 올라가야지. 고! 팔 더 치고, 팔 더 치고, 팔 더 치고, 무릎 올리고. 손 더 빼줘 봐봐. 왼손, 오른손 안 올라간다. 오른손. 오른손 올리고, 돌리고. 팔 더 흔들고, 팔 더 흔들고. 더, 더, 거기서 무릎 올리고. 팔 더 치고, 손 뒤로 더 빼, 더 빼, 더 빼, 더 빼. 왼손 입술 높이만큼 올라가야지. 왼손, 왼손, 왼손. 손 뒤로 더 빼, 더 빼, 더 빼, 더 빼. 고! 더 때려, 더 때려, 더 때려. 팔 더 빠르게 해봐. 더 빠르게 해봐. 더. 끝까지 가. 어퍼컷. 예, 고! 손 더 빼주고, 더 빼주고, 무릎 돌리고. 발바닥 반만 내봐봐. 고! 무릎 올리고. 그렇지. 더, 더, 더. 무릎 돌려봐봐. 좀 더 올려봐봐. 더. 하나, 둘, 팔 더 빠르게. 손 뒤로 더 빼줘봐. 더 빼줘봐봐. 무릎 올리고, 돌리고.
옳지, 잘했어. 팔 더 빠르게. 왼손, 왼손 더 써. 왼손 더 써. 무릎이 올라가야지. 돌리고. 가. 하나, 옳지, 잘했어. 팔 더 빠르게. 팔 더 빠르게. 돌리고. 무릎 올리고. 잘했어. 성민 좋았어. 가. 옳지, 잘했어. 팔 더 빠르게 봐봐. 무릎 올리고. 그렇지, 무릎 올리고. 돌리고. 손 더 빼고. 가. 가. 상체 빨리 들린다. 무릎 돌려봐봐. 팔치기 해야 돼. 더, 더, 더. 가. 팔 더 들어, 더 들어, 더 들어, 더 들어, 더 들어. 팔 더 빠르게. 가. 빨리 들려버렸다. 팔 더 치고, 팔 더 치고. 무릎 올리고, 무릎 돌리고. 손도 올리고. 가. 팔치기 바로, 팔치기 바로. 팔 옆으로 간다. 손도 빼고, 더 빼고, 더 빼고. 고! 팔 더 크게 해봐. 팔 더 크게 해봐. 팔 더 크게 해봐봐. 뒤로 더 빼주고, 더 빼주고. 돌려, 돌려. 뒤꿈치 엉덩이 대야지, 왼다리가. 고! 더 올려줘봐. 무릎 돌리고, 돌려주고. 많이 올리자, 많이 올리자. 상체 앞으로 줘라, 더 줘라. 팔 더 빠르게 만들어봐봐. 더 빠르게 만들어봐. 더 빠르게 만들어봐. 지금 더 들고. 처음부터 무릎 올려. 더 올려. 왼손 뒤로 더 빼자. 왼손 뒤로 확 빼봐. 더 빨리 빼봐. 많이 좋아졌다. 십 미터. 고! 손 뒤로 더 빼, 더 빼, 더 빼. 백이십 도가 안 나온다. 구십 도밖에 안 나오잖아. 왼손. 더. 무릎 올리고. 뒤꿈치 엉덩이 대이고 무릎 올려. 올려. 팔 더 흔들고. 더 빨리 빼봐. 팔 더 빨리 빼봐. 더 빨리 빼봐. 많이 올리자. 계속 그렇게 뛰어봐. 계속 그렇게 뛰어봐. 계속 그렇게 뛰어봐. 손 뒤로 더 빼줘. 더 올려봐봐. 좀 더, 조금만 더 올리자. 드라이브 해가 때려내고 중심 더 높여. 왼손 빼야지. 왼손. 왼손 뒤로 빼야지. 때려내라. 튕겨내라. 못 튕겨내잖아. 발가락이 먼저 되니까 튕겨낼 수 있나? 손 뒤로 더 빼. 더 빼줘.